안녕하십니까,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지도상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상에 있는 그 어떤 리스트를 화면상에 가져와서 실제 이 마커로 뿌려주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동이라는 테이블에가 제가 이렇게 내용들이 쭉 있는데요. 이 중에 무작위로 일단 앞에서 한 10개 정도만 가져와서 화면상에 실제 뿌려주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걸 하기 위해서 일단 몇 가지 추가할 기능들이 좀 있습니다. 여러 개 마커 표기하기라고 보시면, 여기 그 여러 개 마커 표기하기에 보시면, 자바스크립트에서 다른 건 똑같고 여기 포지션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마커를 여러 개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저 부분에다가 맵까지 만들었고 그 이후에 마커를 표시를 하는데 저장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새로 고침해 보시면 마커가 표시가 안 돼 있죠. 네, 마커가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어디가 돼 있느냐? 아이고야, 여기에가 다 들어있어요. 저 그 좌표 값이 그 카카오 본사 쪽이거든요. 그러면 위치 값, 일단 지도를 한 12 정도로 좀 초기 값을 줄여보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시작 위치를 아니면 좀 요 첫 번째 값을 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지도 값을 3 정도로 이렇게 조절해 보면 제주도가 확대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디비에서 가져오는 부분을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기존 디비 파일을 제가 동일한 폴더에 넣고요. 데이터베이스를 가져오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get dong.php라고 만들고 include db.php. 그 select가 있거든요. 여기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select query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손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리스트 디비에서 가져오는데 동이라는 디비에서 제가 100개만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화면상에 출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etdong.php 보시면 이렇게 100개가 앞에서부터 저절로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가져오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거를 여기서 쓰시려면 첫째, 저걸 json 형태로 바꾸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쓰실 수 있는 게 jQuery를 이용해서 json 형태로 한번 바꿔볼 겁니다. 그러려면 jQuery 라이브러리를 하나 넣어야 되고, 보통 여기서 이제 디비상에서 가져올 때 쓰는 게 뭐 손쉽게 get이라는 걸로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가져오느냐, get dong.php의 값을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 부분에다가 출력을 그 데이터로 가져오게 되는데요. 제가 이거를 화면상에 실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onsole log data 해서 저장하고요. 여기서 조금 전에 파일에서 새로 고침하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데 F12 누르셔가지고 네, 이 콘솔 보는 게 있거든요. 네, 여기서 그 값을 가져와야 되는데 실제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됐죠. 그 이유가 이런 식으로 바로 시작하자마자 가져오게 하시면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안쪽에 바로 쓰면 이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document.ready, 문서가 다 준비되면 네, 이 부분을 실행을 하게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시면 문서가 다 준비됐을 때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새로 고침 한번 눌러서 보시면 오른쪽에 잠시만요. 네, function get동에서 값을 가져오고 콘솔 데이터를 출력하자. 네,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보면 스타트라고 나와 있고 해당 내용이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유는 파일명 getdong.php. 네, 아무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출력이 안 되네요. 그럼 여기 제가 이 파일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출력하는 문장이 없었네요. 네, 프린터, 네, 없애버렸었습니까? 아, 리스트를 이렇게 출력을 하게 보면 이런 식으로 해당 내용들이 가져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배열로 가져오게 됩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쓰시려면 요걸 이제 그 JSON 형태로 변경을 좀 시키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쓸 수 있는 게 JSON encode라고 해서 리스트를 이렇게 하시면 JSON 형태로 바꿔줍니다. 한번 바뀐 형태를 봐볼까요? 새로 고침해 보면 이런 형태로 뭔가 깨져서 보이는 것 같지만 실제 자바스크립트에서는 깨져서 보이네요. 이유가 한 가지 문장을 PHP에서 header 값에 넣어야 됩니다. 즉, 이 내용이 JSON이라는 규격으로 되어 있는 파일이다 라는 걸 제일 위쪽에다가 이렇게 header content type은 application JSON이라고 해서 내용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러면 새로 고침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100개가 뭐가 들어있고 들어가 보면 이제 안쪽에 다 해당 내용들이 정상적으로 아무 이상 없이 잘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저 부분에다가 적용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그 맵에서 나와 있는데 요게가 이제 데이터에가 현재 값들이 나와 있는데요. 네. 요거는 마커 안 쓸 거고 이 부분을 제가 여기다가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새로 고침 한번 이렇게 하고, 여기서는 이제 포지션이라는 걸 쓰기 때문에 이 데이터도 포지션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해서, 그리고 제가 동을 표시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이제 타이틀이라고 되어 있는데 포지션에 동이라는 걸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보면 안 나와요. 그 이유가 요 집 좌표 부분이 실제 디비에는 보시면 이렇게 lat, lng라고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json에도 position.lat, position.lng 이렇게 두 개의 값으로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저거를 실제 화면에 쓸 수 있는 좌표로 바꿔 주셔야 되잖아요. 네, 그게 여기서 이제 바꾸도록 할게요. var lat lng라고 변수를 하나 만드는데 new 카카오 maps.lat lng, 네, 그리고 position.a, 포지션의 i의 lat와 포지션의 i의 lng를, 네, 이렇게 하시면 그 포지션의 lat 값하고 lng 위도 경도 값을 가지고 lat, lng를 만들게 돼요. 그러면 이 포지션 부분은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 되죠. 네, 수정을 해가지고 이제 한번 실제 구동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새로 고침해 보면 죄송합니다. 포지션, 네, 여기 변수명을 제가 positions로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시 새로 고침해 보면 나와 있는데 어디에가 있냐면요. 네, 제주도는 아니고 서울부터 쭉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해당 위치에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100개가 뿌려져 있는데 그냥 전국에서 무작위로 갖고 와 보도록 할게요. 그럴 경우에 네, order by query문을 하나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데, 가져오는, 네, 요 동, 요 부분에서 리스트로 가져오기 전에 order by rand 이렇게 하시면 정렬을 무작위로 100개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새로 고침, 처음에 확대가 돼 있어서 좀 잘 모르는데 제가 시작값을 한 10 정도로 설정을 할게요. 그리고 새로 고침 해보시면 화면상에서 무작위로 100개를 가져온 거예요. 그럼 저거를 한 1000개 정도로 올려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런 형태로 1000개 이렇게 하시면 이제 화면상에서 1000개를 가져와서 뿌려주게 됩니다. 근데 이게 되게 많아질 경우에는 정말 느려져요. 네, 그럴 경우에 이제 클러스터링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네, 클러스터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러스터링은 아까 카카오맵에서 보시면 여기서 네, 마커 클러스터 사용하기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실 텐데, 네, 여기서 뭐 클러스터 어쩌고 저쩌고 돼 있죠. 그 다음에 마커에다가 뭐 쭉쭉쭉 돼 있고 add marker cluster 이런 형태로 돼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클러스터를 동일하게 네, 인덱스에다가 위쪽에다가 넣어 보도록 할게요. map 레벨 바로 아래에서 네, 지도를 만들고 그 다음에 클러스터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json 파일에서 가져왔고 마커의 각각 포지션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보이실 수 있죠. 여기까지가 이제 클러스터를 가져오는 건데 제가 가져왔죠. 이 부분에서. 네, 그러면 이 부분을 제가 지워 보도록 하고요. 아, 여기를 이 중에서 이제 놔둘 거는 제가 아까 위치 잡는 거, 네, 요거 LAT, LNG 이 부분만 놔두고 여기다 붙여 놔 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내용들을. 네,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서 포지션 해가지고 new 나와 있는 요 위치 값 있죠? 네, positions. 이거는 그대로 안 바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저장한 다음에 새로 고침 한번 눌러 볼게요. 카카오맵 클러스터. 여기서 이제 알아두실 게 저게 클러스터를 쓰실 거면 그 약간 좀 달라져요. 어떤 부분이 달라지느냐? 바로 이 자바스크립트에서 요 API 참고하는 이 부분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 이걸 기존의 거랑 붙여놓고 보면 이렇게 뒤쪽에 라이브러리 해가지고 별도로 클러스터라고 하는 부분이 더 추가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실제 클러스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해 보시면 네, data is not defined. 데이터가 어디가, 아, 네. 요거를 제가 function에서 데이터로, 아, 데이터 말고 여기를 그냥 positions로 이렇게 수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새로 고침해 보면 이제 정상적으로 잘 이렇게 축소를 하면 숫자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확대를 하면 네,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지금 보시면 제가 개수로 가져오는 걸 1000개 정도인데 5000개 정도를 조금만 늘려 볼게요. 그럼 이제 새로 고침해 보면 뜨는 데까지 상당히 좀 걸려요. 그리고 이렇게 로딩 하는데도 좀 걸리고, 그래서 클릭해 보시면 이제 물론 확대가 이렇게 되긴 하는데 약간 좀 문제가 있죠. 네, 이게 이제 클라이언트 단에서 clustering을 했을 경우에 좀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엔 서버 단에서 이 clustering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